네, 안녕하세요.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 시작하겠습니다. 입이 없나, 생각이 없나, 계산을 하고 있나. 비겁한 남자들. 제가 비겁한 남자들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 quotation, 인용부호 앞에 들어가, 안에 들어가는 남자들입니다. 대한민국 남자 전부를 얘기하는 게 아니니까 대한민국 남자분들 전부 또 들고 일어나지는 마세요. 지금 국가가 유린당하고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가 우리를 떡 주무르듯이 주무르고 있습니다. 한일 간의 이 무역전쟁으로 싸움을 벌이고 있는 판을 이렇게 절호의 기회를 놓칠 수는 없다고 하면서 사이 벌리기, 한일 간의 반목하는 시각을 키우는 것뿐만 아니라 한미 간의 관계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러시아와 중국이 짜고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방부도 청와대도 대통령도 말씀이 없습니다. 국방부에는 장관이 없고 오직 최연수 대변인만 있습니다. 청와대에는 대통령이 없고 안보실장도 없고 국민소통수석만 있을 뿐입니다. 그들이 전하는 메시지, 혼돈 그 자체입니다. X와 X를 구분 못하고 있습니다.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이란 사람은 러시아의 무관이 하는 말이 진짜 러시아의 공식 입장이고 러시아 국방부가 하는 말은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고 착각을 했다는 겁니다. 초등학생들의 판단 수준보다 더 못한 사람이 지금 국민소통수석으로 앉아 있습니다. 국방부의 최대변인은 국방부 장관이 말하기 불편할 때, 국민들로부터 화살 맞기 싫을 때 항상 대변인을 내세웁니다. 물론 대변인이란 일이 자기 상사의 말과 뜻을 대변해 주는 게 대변인입니다. 그러나 그 대변인의 말은 자기의 생각이 아닙니다. 결국 국방부 장관의 생각입니다. 김영철이 천안함 사태의 주범이 아니라는 말도 최 대변인 입을 통해서 슬쩍 피해나갔습니다. 북한 목선에 대해서도 삼척 인근에 왔다, 입항한 게 아니고 인근에 왔다라는 군사 용어로서는 정말로 애매모호한 용어를 쓴 것도 최 대변인 입을 통해서 나왔지만 사실은 장관의 생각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국방장관입니다. 러시아가 우리 영공을 들어와 카디즈를 침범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독도까지 두 차례나 왔다 갔다 그 상공을 왔다 갔다 하는데도 국방부 장관은 입장이 없습니다. 분명히 침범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경고 사격을 기관총을 수백 발을 쐈습니다. 삼백육십 발을 쐈다는 거 아닙니까? 영토가 아니라고 생각하면 왜 쏩니까? 왜 경고 사격을 날립니까? 기관총 쏘는 것도 웃기는 거지만 그래 놔놓고 하는 얘기가 지금 뭡니까? 러시아와 실무협의를 통해서 침범 사실을 확인하겠다. 옷 벗으세요. 장관 자리 물러나세요. 얼마나 얼굴이 철면피인지 두꺼운지 수백 번 물러나라 해도 내 뒤에 막강한 청와대의 백이 있으니까 나는 물러서지 않겠다. 내 목숨을 걸고 지켜야 될 나의 사명은 문 대통령, 문정부 기간 동안 작전권을 환수받는 것뿐이다. 그 외에는 딴 생각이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 입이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 귀가 없습니다. 필요에 따라 이걸 선택적 기억력이라고 합니다. 기억력도 없습니다. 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코너에 몰리고 뭔가 해야 될 경우는 대변인을 내세웁니다. 아니 도대체가 나라의 안보가 통째로 흔들리고 있는데 안보를 지키는 총책임자가 말이 없어요. 나라의 안보가 통째로 흔들리는데 대한민국의 안보를 책임진다는 안보실장은 말이 없습니다. 아니 제가 볼 때는 이런 분이 어떻게 국민소통수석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무관의 말과 국방부의 말을, 입장을 어느 것이 공식 입장인지도 구분 못하는 사람을 국민소통수석으로 앉혀놓고 있는 게 이 정부입니다. 어쩌면 치밀한 계산에 의해서 이런 사람을 국민소통수석으로 앉혀놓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제발 얼빠지고 바보 같은 소리만 좀 해라. 똑똑한 체하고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혹여라, 혹시라도 행여라도 이 정부에 손해를 입히거나 치명타를 날리는 그런 발언하는 건 너의 의무가 아니야. 너는 개돼지 바보 같은 국민들에게 개돼지 바보같이 국민들이 속을 메시지만 날리면 되는 거야. 그런데 어쩌겠습니까? 아무리 바보 이 정부가 국민을 개돼지 취급을 해도 개돼지도 안 속을 말을 지금 하고 있으니 무슨 얘기냐.
무관말을, 러시아 무관말을 믿어보니까 기기가 작동, 기기 작동이 문제가 생겼다. 그런데 국방부가, 러시아 국방부가 하는 얘기는 우리는 대한민국 영토를 침범한 적이 없다. 그 방공식별구역이라는 것은 중간 수역이니까 우리가 들어가나 중국이 들어가나 문제가 될 게 없다. 독도에 들어서 독도 상공을 들어온 거에 대해서는 도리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영공 침범하지도 않았고 한국이 도리어 어? 에프 십오, 에프 십오, 에프 십육, 십오 케이와 십육 날려가 난동을 치고 난리다. 여기 한수도 떠서 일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독도는 우리 땅인데 한국이 왜 나서가지고 대응사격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에 대해서도 말 한마디 못해. 대통령이 하는 얘기는 뭡니까? 일본 경제보복에 대해서 어제도 하시는 말씀이 딱 하나예요. 일본 경제보복에 대해서 끝까지 갈겠다. 끝까지 대응하겠다. 끝까지 한번 대응해 봅시다. 나라가 어떤 꼴이 나는지. 춥고 배고픈 국민은 죽어도 괜찮고 나라가 난리가 나도 입 다물고 귀 막고 말이 없는 이 비겁한 남자들은 살아날 곳이 있으니, 갈 곳이 있으니, 도망갈 곳이 있으니 국민은 죽어도 괜찮다. 비겁한 남자들 말 좀 하세요. 어쩌다가 대한민국에 어? 대한민국을 끌고 간다라는 진짜 빛과 번쩍한 계급장을 단, 그리고 높은 자리에 앉으신 이 남자분들 이렇게 비급해졌습니까? 혹시 의도적으로 비급한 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의도? 표 계산하면은 어떤 난리를 쳐도 침묵하는 게 제일 낫다. 딴소리 해봐야 반격만 불러온다. 우리가 반일해가지고 지금 덕보고 있잖냐? 오죽하면은 볼턴이 한국을 와서 대통령을 안 만나고 야당 원내대표를 먼저 만나겠습니까? 기가 찹니다.
야당 원내대표 만난 이유 뭡니까? 방위비 분담, 호르무즈 파병하는 것 협조해라. 설득해라. 청와대 설득해라. 그 짐 주려고 야당 원내대표 만난 겁니다. 호르무즈 파병요. 지금 한미동맹에서 마지막으로 하, 미국이 한국을 살리기 위해서 던져준 기회입니다. 우리한테 대한 압박이 아니에요. 동맹국 유지하려면 동맹국의 모습을 보이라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도 청와대 뜨뜻미지근합니다. 아니 어정쩡합니다. 아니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아니 귀를 막고 있습니다. 비급하기까지 합니다. 최소한 나라를 지키려면, 나라를 구하려면 한 가지 확실한 게 있어야 됩니다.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용기 없는 자가 바로 비급한 자입니다. 의도적인 비급함, 비급함을 가장한 침묵이라면은 그 자리에서 물러나서 하십시오. 국민이라도 살리십시오. 이제 중국과 러시아가 간을 봤습니다. 특히 러시아가 처음으로 해본 맛이 간단치 않습니다. 야, 들어가서 막무가내로 밀어붙이니까 국민 몇 명만 떠들어 제끼고 청와대도 입 다물고 있고 국방부 장관도 입 다물고 있으니까 이제 안방처럼 들랑거리면 된다. 왜? 분명히 우리 국방부, 러시아 국방부가 입장을 밝히지 않았느냐. 카디즈는 카디즈만이 아니고 라디즈도 되고 자디즈도 되고 차지, 차이나의 C, 씨에이디아이지 방공식별구역도 되니까 한국이 더 이상 그것과 고집 못한다. 그리고 그게 영공 침범하지 않았다 하는데도 바로 국방부 장관이 나와가지고 이 망할 로스게 놈들아, 왜 그런 개 같은 소리를 하고 있냐? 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냐? 이 정도로 반격이 나올 줄 알았더니 러시아와 실무협의를 통해 침범 사실을 하, 하겠다, 침범 사실을 확인하겠다라고 이 납작 엎드리는 모습을 봤어요. 이제는 독도가, 카디즈가 러시아의 안방처럼 됐으니 중국과 해상 공동훈련한다는 이름을 대고 미국과 일본도 공동훈련인데 우리 왜 공동훈련 못해? 그 중간 수역에 들어가서 앞으로 계속할 거야. 계속하겠다는 의지만 더 심어준 꼴이 됐습니다. 제발 비겁한 남자들 이러지 마십시오. 용기를 좀 가지십시오. 국민 좀 살려주십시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요사이 바, 친일, 반일 이런 논쟁하면은 무조건 제가 지금 유튜브에서 방송 내용이 끝나기도 전에 노란 딱지 붙입니다. 조회수 격감시켜버립니다. 구독자 이틀 만에 천구백 명 날려버립니다. 그래도 저는 고함을 지르고 있습니다. 제발 들으시고 상황을 제대로 깨달으십시오. 그게 우리가 살 길입니다. 여러분, 공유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